I remember how you parted seas and held me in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새로운 세상을 소개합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보이고 곧이어 거룩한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의 중심에 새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장막입니다. 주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십니다. 주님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자들은 생명수 샘물을 유업으로 얻을 것이고, 반대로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거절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심판을 받아 둘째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1절에서 2절은 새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을 보는 내용입니다. 요한은 새하늘과 새 땅을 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은 종말에 완성될 하나님 나라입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지고 라는 말씀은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가 고대하는 천국임을 알게 합니다. 새 창조에 관한 약속은 이사야 65장 17절에서 18절이나 베드로서 3장 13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본문의 새하늘과 새 땅은 바로 이러한 약속들에 대한 최종적 성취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처음 하늘과 땅이 없어지고 새로운 하늘과 땅이 임한다고 할 때 그것은 어떤 종류의 새로움을 말하는 것일까요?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하나는 옛 세상이 완전히 소멸되고 전혀 새롭게 창조된 세상이 찾아온다는 소멸론과 처음 하늘과 땅이 변화되고 쇄신되어 갱신된 세상이 바뀐다는 갱신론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한 세상을 모두 폐기 처분하고 세워지는 곳이라기보다는 그것을 온전히 완성하는 곳으로 볼 때 갱신론에 더 무게를 비중을 둘 수 있습니다. 새 창조는 무로부터 창조라기보다는 형태나 관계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처음 세상 가운데 죄로 오염된 부정적인 것들을 모두 제거하여 전혀 오점이 없는 상태가 될 때 질적으로 새로운 것이 됩니다. 이런 점에서 요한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라고 할 때 그곳은 죄 요소가 소멸되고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가 완벽하게 실현되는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그렇다면 구속받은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힘쓰고 있는 그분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행하는 모든 선한 사역들은 완성되는 그분의 나라 안에서 편입되게 될 것입니다. 물론 그 구체적 형태와 장소는 신비의 영역에 속합니다.
이어서 나오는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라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안에서 바다가 주는 의미와 관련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바다는 짐승이 출몰한 곳이고 바벨론의 주 무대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바다가 없다라는 것은 이제 악의 요소가 사라져버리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언급한 후에 이제 요한의 관심은 새 예루살렘에 집중됩니다. 새 예루살렘은 거룩한 성이라는 수식어로 그 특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에 대한 수식어가 큰 음녀였던 것과 뚜렷한 대조를 이룹니다. 새 예루살렘은 19장에서 소개된 것처럼 주님의 신부입니다. 신부는 거룩한 행실로 단장하고 있습니다. 신부 메타포는 교회의 아름다움과 영광스러움 그리고 기쁨을 상기시켜줍니다. 3절에서 4절은 임마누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이어서 요한은 보좌에서 나는 큰 소리를 듣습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3절에 하나님 나라의 핵심인 임마누엘 약속이 성취된다는 말씀입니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이러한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과 자기 백성 간의 언약 관계를 보여주는 구약의 핵심 표현 가운데 하나입니다. 구약에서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셨지만 주로 외적인 관계로 묘사되었습니다. 반면에 신약에 오면 예수님의 오심과 사역 그리고 성령의 강림을 통하여 임마누엘의 약속이 구체화되고 내면화됩니다. 주님이 친히 우리 마음과 심령 속에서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주께서 자기 백성들과 나누는 교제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주님 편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백성들이 여전히 죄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새 창조의 세상이 오게 되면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임재의 약속이 온전해집니다. 임마누엘의 약속이 온전히 성취되어 우리가 죄 없는 상태로 하나님의 장막에 거하게 되며 그분과 가장 깊고 충만한 교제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그분이 온전히 우리와 함께 해주시니 이제 더 이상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고통과 슬픔 그리고 죽음은 사라지게 됩니다. 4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5절에서 6절은 만물을 새롭게 하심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제 긴 침묵을 깨고 보좌에 앉으신 이가 말씀하십니다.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나님에 의해서 만물이 외부적으로 조금 수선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참되십니다. 역사를 시작하신 알파요, 역사를 종결하시는 오메가이시기에 그분이 성취하실 것입니다.
7절에서 8절은 새하늘과 새 땅의 주인공에 대해서 말합니다. 새로운 세상의 주인공에게는 생명수 생물이 갑옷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아무에게나 주시진 않습니다. 오직 이기는 자들에게만 주실 것입니다. 그들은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8절에서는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자들의 목록이 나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을 믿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는 불신자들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이라는 표현을 볼 때 이 가운데는 신자이면서도 핍박에 굴복하고 경제적 유혹에 넘어간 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황제 숭배를 거부함으로써 초래될 수 있는 결과를 두려워하여 거짓말한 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믿는 자들을 향한 경고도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 21장은 단지 미래에 대한 비전이 아닙니다. 오늘 이 순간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현재적 소망과 도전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며 우리와 함께 거하시며 모든 고통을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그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 나라는 현재 우리의 선택 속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사랑하고 무엇을 두려워하며 무엇에 소망을 두느냐가 영원한 미래를 결정합니다. 이 소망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 때 우리는 이 세상의 유혹과 고난을 이겨낼 힘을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지나가고 새하늘과 새 땅이 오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영광스러운 비전을 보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보게 하시고 장차 올 새하늘과 새 땅의 소망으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우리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손길을 오늘도 기억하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향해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의 상처, 아픔, 죄와 부끄러움까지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승리자로 부르신 하나님, 믿음으로 이기는 자의 길을 끝까지 걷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 앞에서도 주님을 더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주 사랑 안에 우리 거할 때 주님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네. 우리는 주의 몸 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주 사랑 안에 우리 거할 때 주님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네.
우리는 주의 몸된 교회입니다.
우리는 주의 몸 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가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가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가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주실까요? 아멘. 주님은 능히 그렇게 행하실 분이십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